자, 한 바이오 제약사 주가가 하루아침에 반토막이 났는데요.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?
바로 아기오스 파마슈티컬스입니다. 몇 시간 만에 주가가 50% 가까이 그냥 사라져 버렸습니다.
이렇게 갑자기 주가가 무너진 데에는요, 다 이유가 있었습니다. 회사의 한 발표 때문이었죠.
핵심 신약의 3상 임상시험 결과가 나왔는데 이게 결과가 좀 애매했던 겁니다.
그 약이 바로 미타파비바딘인데요. 겸상적혈구병이라는 희귀 질환 치료제입니다.
이 겸상적혈구병이라는 게 뭐냐면요. 유전자 때문에 적혈구가 이렇게 낫 모양으로 휘어버리는 병이에요.
이러면 적혈구가 금방 죽어버려서요. 정상 적혈구보다 수명이 훨씬 짧아지는 거죠.
가장 큰 문제는 정말 상상하기 힘든 극심한 통증, 바로 SCPC라는 통증 발작입니다.
그래서 이번 임상시험에서는 이 약이 두 가지를 해낼 수 있는지 확인하려고 했습니다.
첫 번째 목표는 헤모글로빈 수치를 올리는 거, 그리고 두 번째는 그 고통스러운 통증을 줄이는 거였죠. 자, 첫 번째 목표였던 헤모글로빈 수치. 이건 결과가 아주 좋았습니다. 성공이었어요.
보시면 약을 먹은 환자 그룹은 40% 넘게 반응이 있었는데 가짜 약은 3%도 채 안 됐죠.
그런데 문제는 두 번째 목표였습니다. 여기서 발목을 잡힌 거죠.
데이터를 보면 아시겠지만 통증 위기를 줄이는 효과가 통계적으로 의미가 없었습니다.
바로 이겁니다. 시장은 성공한 것보다 실패한 이 부분에 훨씬 더 크게 반응한 거예요. 물론 회사 입장은 좀 다릅니다. 다른 긍정적인 효과들도 충분히 의미가 있다는 거죠.
사실 헤모글로빈 수치가 올라가면 환자들의 만성 피로가 줄어들거든요. 이것도 무시할 순 없죠.
그래서 아기오스는 이 결과를 가지고 FDA와 논의해서 판매 허가 신청까지 그대로 진행할 계획입니다.
결국 시장의 반응이 과했던 걸까요? 아니면 이 약의 한계를 정확히 본 걸까요? 앞으로가 궁금해집니다.